안녕하세요. 아프리카티비 주식금융창에서 바이너리 옵션으로 활동하고 있는 비제이 킹스맨입니다. 본 동영상은 금일 수익 동영상이며 생방시간은 평일 오후 한 시부터 이십삼 시까지입니다. 저희와 함께할 분들은 카톡 친추 부탁드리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구독하기, 아프리카에서 따봉 및 추천은 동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일 회차 베팅하기 전에 전반적인 그림을 먼저 확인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엠에이씨디는 지금 현재 이거 오 분봉입니다. 오 분봉 헷갈리지 마세요. 오 분봉으로 봤을 때, 예, 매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. 그러면은 하락이죠, 하락. 예, 하락이 우세로 전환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 초봉, 일 분봉, 오 분봉, 뭐 이거는 특별히 설명을 드릴 차트는 아니고요. 뭐 특이점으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굵직굵직한 캔들이 많이 보이죠. 다른 거랑 다르게. 이런 캔들은 뭐냐, 큰 돈이 훅훅 들어오는 거죠. 한 번에 대량 매수, 그 다음에 조금 조금 빠지고 또 대량 매수, 조금 조금 빠지고. 이럴 때 타이밍을 잡으실 때, 어, 밑에 엠에이씨디 보시면은 이게 점점 하락 추세로는 나오는데 이게 일 분 사이클에 어떻게 적용이 될지, 어떻게 들어갈지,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야 되는 건지 그런 타이, 그런 거를 타이밍을 보셔야 될 게 요런 부분, 요런 부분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올라왔을 때, 그럴 때 하락을 예측을 하시면은 하락으로 베팅을 하시면 됩니다. 그냥 아무 데서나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큰 돈이 들어와서 그 그래프 하나가 꽉꽉 채운 캔들이 그려질 때, 예, 그때 하락으로 베팅을 하시면은 수익이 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예, 현재 그래프는 뭐 이렇게 엠에이씨디를 보면은 빠진다라고 생각이 되니까요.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, 뭐 일 분봉이나 오 분봉이나 보면 뭐 정확하게 그림이 그려지거나 그런 차트는 아니라고 판단이 돼요. 그러니까 추세를 잡기가 되게 애매한 게 일 분봉도 보시면은 꽉 채운 캔들 모양이 그닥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일 분 안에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시작가와 종가의 차이가 크게 변하, 변하지 않고 뭐 그러고 있네요. 네, 바로 이제 베팅 들어가겠습니다. 어, 저는 전반적으로 하락을 예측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하락, 하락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. 예, 하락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일 회차, 일 회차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반적으로 밑으로 쭉 빠질 것 같다라는 예상이 어, 세기 때문에 하락으로 베팅을 했습니다. 예, 엠에이씨디 보시면은, 아, 이거를 일 분으로 했어야 되는데 오 분으로 했어야 되는데, 오 분으로 하게 되면은 뭐 너무 뒤에 거까지는 큰 의미가 없죠. 실질적으로 저희, 저희 바이너리옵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바로 일 분 뒤를 알아야 되니까, 일 분 뒤를 맞춰야 되니까 너무 뒤까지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앞에, 앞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게 들어가는 타이밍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. 캔들 꽉꽉 채워가지고 상승으로 올라올 때 꼭대기에서 사야죠. 매수는 점점 줄어들고, 엠에이씨디 보시면은 기준선과 시그널선이 예, 이제 만나겠죠. 만나면서 이제 하락으로 쭉 이어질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. 예, 일 회차 성공했고요. 자, 지금 수익률이 지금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네. 아, 네, 또 하락하겠습니다. 아, 자, 하나가, 하나가 부러진 건가? 하나가 밑으로 빠졌네요. 이게 클릭을 할 때 이 그래프가 실시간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아쉽기는 한데 타이밍이 좀 아쉽죠. 뭐 지금도, 지금 이럴 때 훅 올라, 치고 올라갈 때 하락으로 확신을 한다라고 하면 이때도 더 들어가셔도 됩니다. 근데 저는 네, 일단 관망을 하겠습니다. 이러다가 또 저 가격대 밑으로 빠지면 좀 아쉽긴 하겠지만, 바이너리를 하실 때 개인만의 원칙을 지키시는 게 중요해요. 뭐 한번 베팅 최대 max 금액도 정해 놓으시고, 뭐 돈 많으신 분들은 뭐 크게 빠따 크게 가시는 분들은 빠따 크게 먹고, 저처럼 소액으로 베팅하시는 분들은 조금 조금씩 먹어서 하루에 한 사십만 원만 먹어도 뭐 감사합니다, thank you죠 뭐. 예, 저희 회원분들 중에 어떤 분 계시냐면은 한번 베팅할 때 그냥 막 오십, 최소 가격이 오십이에요, 오십. 일 회 베팅 오만 원 딱 해서 다다다닥 클릭하고 뭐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고, 절대 그걸 쫓아가라는 게 아닙니다. 자신, 자기 자신만의 원칙을 지키셔야 된다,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. 아, 예. 하, 예, 밑에 건 부러졌네요. 하나 부러졌는데, 자, 계속 하락, 하락. 저는 여기가 말을 하고, 말을 하면서 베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참 지금 오 초봉 그래프 보면은 상승으로 쭉쭉 뻗어나가는 거는 거의 꽉 차서 올라가요. 예. 훅 들어오는 거예요, 이게. 조금 조금 야금야금 하나하나 들어오는 게 아니고. 아, 몰빵하고 싶다, 지금. 아, 몰빵하고 싶다. 지금 몰빵을 딱 하면은 베스트 타이밍인 것 같은데. 네, 일 분봉, 일 분봉 지금 일 분봉을 보시면은 거의 천장 맞닿았죠. 너무 급등이 일어났어요. 급등 후에는 급락 또는 하락. 예. 상승으로 계속, 그러니까 상승으로 그래프가 연달아서 이어지지 않은 그림이라면은 조만간에 한 번은 조금 빠지겠죠. 어차피 오 초봉에 베팅한 건 저거 부러졌다 생각하고 일 분봉에 지금 하락으로 베팅을 했습니다. 자, 이게 어떤 논리, 어떤 전략이냐면은 double command라 그래요. 저희가 구매 시간이 일 분, 만료 시간 일 분, 다시 또 구매 시간 일 분, 만료 시간 일 분 이런 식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총 이 분에, 이 분에 일 회 한 사이클 베팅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런데 창을 이렇게 두 개, 세 개씩 이렇게 띄워주게 되면은 오 초봉에서 구매 시간이 끝나고 만료 시간 일 분 대기일 때 다른 차트에서 또 베팅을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는 오 초봉, 오 초 그래프에서는 만료 시간인데 일 분 그래프에서는 구매 시간이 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그 차이를 좀 줄이기 위해, 예, 여기서도 걸고 저기서도 걸고 그런 베스트 타이밍일 때만 double command를 쓰시면 되고요. 아니면은 아예 추세 전환 자체가 상승이면 상승, 하락이면 하락, 이건 전 진짜 몰빵각이다 라고 자신 있으신 분들은 한쪽 그래프 몰빵 까고 또 다른 그래프 또 몰빵 까고 그러셔도 됩니다. 근데 이게 동시에 이루어지는 건 안 돼요. 지그재그로 가야 돼요. 하나가 구매 시간, 하나 만료 시간, 구매 시간, 만료 시간, 이럴 때 되는 겁니다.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네, 오 초봉에서는 아까 부러졌었죠? 구만 원 부러졌는데 쭉쭉 올랐을 때 일 분봉에서 하락을 잡아가지고 하락에서 일 분봉에서는 수익을 얻었습니다. 그리고 오 초봉에서 다시 하락. 아무래도 저 천정 저 저항선을 뚫기는 좀 힘들어 보이는 면이 없지 않아 있고요. 예, 그래서 저는 또 다시 하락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지금 차트가 이게 거래량도 크, 거래량도 별로 없어서 지금 수익률 칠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. 이 수익률은 어, 한 시간에 한 번씩 조금씩은 변하고 있어요. 진짜 거래량이 별로 없거나 그럴 때는 칠십 퍼센트, 칠십육 퍼센트, 칠십칠 퍼센트까지도 빠지기도 하고, 잘 나올 때는 뭐 팔십사 퍼센트까지도 나오기도 하고, 그때그때 조금씩 다르니까요. 알고는 계시고요. 야, 어떨 땐 팔만 원, 어떨 땐 구만 원, 어떨 땐 십만 원. 예, 이거는 한 번 클릭에 만 원씩 걸어놨는데 변동폭이 거래량이 적다 보니까 변동폭이 순간순간 막 바뀌어요. 그래서 클릭을 막 하다가 보니까 조금씩 차이가 나는 거니까. 아, 의미는 있어요. 의미는 있습니다. 제가 그 저번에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시는 이유가, 예를 들어 일 회 한 번에 만 원을 넣었어요. 땄어. 어, 잘 되는 것 같아. 두 번째 이만 원 넣습니다. 또 돼요. 그 다음에 어, 잘 되네. 한 사, 오만 원 이렇게 박습니다. 그렇게 수익이 났을 때 점점 점점 올라갈 때 금액, 베팅 금액이 커져버리니까 한 번만 부러지면은 앞전에 수-, 수익 난 게 다 부러지는 거예요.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죠? 예. 거의 수익이 났을 때는 거의 일 회 베팅 금액은 비슷하게 가시는 게 맞아요. 욕심 부리지 마시고, 예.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괜히 욕심 부려가지고 막 처음부터 몰빵 때리고 그러시면은 그거는 뭐 공부도 안 되고 수익도 안 되고, 내가 다 부러졌을 때 이게 왜 부러졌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셔야지. 몰빵을, 해- 몰빵을 때려버리면 그 다음에 손실 복구가 안 돼요. 돈이 없는데 어떻게 복구를 해. 돈을 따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잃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. 네, 현재 추세에서는 계속 하락으로 갈 거고요. 큰 변화가 없는 한 네, 하락으로만 갈 겁니다. 더블 command, 더블, 예, 더블, 더블 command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그재그로 차트 두 개로 돌아가면서 매 타이밍마다 베팅을 하는 거예요. 예. 계속 하락으로 가죠. 오초봉 박스 바닥, 바닥 뚫, 뚫으러 갑니다. 바닥 지하로 갑니다. 올라갔으니까 이제 내려와야죠. 예. 오초봉, 오초봉만 봤을 땐 바닥이지만 오 분봉 봤을 때는 지금 고점이잖아요. 고점. 좀 빠져야지.
박스권에서, 박스권에서 바닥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막 상승만 박으시면 안 돼요. 예. 오 초봉 박스에선 바닥이지만 지금 오 분봉, 일 분봉 거의 윗집에 있는데 천장에서 옥상에서 놀고 있잖아요. 옥상에서 놀았으면 이제 내려와야지. 시그널선과 기준선 지금 만나고 있죠. 매수세 없죠. 이러면은 옥상에서 내려옵니다. 예, 제가 만약에 백 퍼센트가, 백 퍼센트라는 게 아니에요. 백 퍼센트는. 어, 절대 오해를 하시면 안 돼요. 자, 이번에도 하락, 하락으로 진행합니다. 이번 사이클. 어, 팔 회차, 팔 회차도 하락. 아, 만약에 현재 시점에서, 예, 엠에이씨디에서 매수세가 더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갈 수 있죠. 위로 가야죠. 근데 매수세가 지금 이미 다 빠졌는데. 예, 크게 크게 빠지고 있죠. 예, 지지선 무너졌습니다. 이제 이쯤에서는 앞으로 글쎄요, 환율 방어적인 차원에서 매수세로 전환이 될 가능성도 있죠. 예. 여기서 더 빠지게 되면 뭐 답은 없습니다. 예. 하지만 저는 팔 회차 만에, 예, 팔 회차 만에 육십만 원 만들기 성공했고요. 예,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